주먹이에요.
아, 이빨 나갈 것 같아요.
쿠키머스.
어떤 쿠키인지 알아맞혀 보세요.
이름을 오트밀? 오트밀 어때요? 계피 향이 나는 것 같은데. <laughs> 계피죠?
말차 초코 쿠키예요.
이거 말차예요. 안녕하세요. 저도 살짝 오늘 어, 목도 붓고 얼굴도 붓고 다 부었네. 조심히 오세요.
요즘은 주먹이에요.
아, 그쵸. 막, 아, 근데 이게 저도 제대로 약 안 먹고 주사 안 맞아서 계속 아직 따로 먹어요. 심해졌어요. 실장님 아이스 라떼죠?
네.
이렇게 이 정도. 준호님은요?
음, 뜨끈한
아메리카노? 실장님 <laughs> 따끈한 거?
카라멜 마키아토. 아, 맞. 이걸로 내려치면은
내일, 내일 꼭 가져올게요.
아, 이빨 나갈 것 같아요.
터프 쿠키네, 터프 쿠키.
저 라미네이트 때문에 조심해야 되거든요.
아.
잘한다.
하나, 둘, 셋. 아, 완전 약한데?
그죠, 그죠, 그죠. 루나님 진짜.
어, 루나님.
완전 약한데?
어, 왜 그래요?
뭐야. 그러니까 그릭 요거트만 먹지 말라 했지.
와, 엄청 힘세요.
나도 해볼. 왜 안 해요?
저 지금 그
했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쿠키 머스.
<laughs> 어?
진짜요?
힘 안 줬죠? 저쪽 사람들한테 힘 안 줬죠?
아니에요, 루나님.
다시 해봐요.
쿠키 너무 바삭하게 드셔서
저
하나, 둘, 셋.
이럴 때 춤 해줘야죠.
어떻게 해요? 이건가? 아. 잖아요.
그러니까 둘이 왜 박빙이었을까? 하나, 둘, 셋. 아, 뭐야, 진짜.
일회용 안 쓰는.
아.
<laughs>
맞아, 저도 살짝
아니, 그 자, 자동 버튼으로 되어 있어요.
음.
아,
돼 있어.
아, 헐, 아, 루나님 딱 넘어지자마자 저를 살짝 보더라고요. <laughs> 제가 안 보는 줄 알고.
나도 아까 혼자 넘어졌어.
그러니까 어떻게 넘어지신 거예요?
어디서?
앵커 옮기다가 아침에.
오.
그, 네?
맵도지 그거 어떻게 옮겼어?
열심히 했죠.
힘센 줄 알아.
한번 와르르 넘어졌어요. 비밀이었지만. 그 계단 알죠?
이렇게?
우리 거기.
앵커랑 같이?
날랐어요.
어쩐지 옷이 이상하더라.
아, 그랬어요?
옷걸이 방향.
몰래 빨리 빨리 이거 헤쳐나가야지. 어떡하겠어.
아, 근데 계단에서 넘어지신 거예요?
어, 웃겨.
A tomaron eh, eh, vaccine.
네.
계단에서?
계단에서?
아유, 그 이렇게 엘베 타기 전에 우리 계단 있잖아. 그쵸?
아.
거기 꽤 높잖아요.
그러니까.
아, 다치셨어요?
네, 괜찮아요.
Ah, Sinovac.
아, 저 엄마 하고 싶거든요.
아, 맞다. 아, 실장님이라서 캐리하는 거 진짜.
따뜻한 거?
네. 뭐지?
저 아이스 라떼.
아이스 라떼? 아이스 따뜻한 라떼?
따뜻한 라떼요. 네.
다 먹네, 다 먹어.
빼달라고.
그러니까.
그걸로 뭐 걸레질 하려고.
아! 그냥 그렇게만 있어.
무슨 무슨 최근에 뭐 한 거 있잖아요. 마피아?
어, 어.
공범인가?
네.
아, 그거 그 말도 안 써요?
거기서는 안, 안 쓰던데.
그러니까 전혀 완전 다르겠어요.
오.
말 잘해요, 되게.
네, 맞아요.
아, 그렇구나.
교포 느낌으로.
그랬어요?
하다고. 아, 여보세요? 아, 사장님 혹시 나왔어요, 가방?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저, 어, 오늘, 아, 내일 갈게요. 네.
제가 네.
September issue? 그게 뭐예요?
그거 안나 윈투어 다큐멘터리 영화인데 보세요.
네.
재밌어요. 근데 거기서 마크 제이콥스 나온단 말이에요.
아. 네, 며칠 전에 인스타 보면서 원숭이가 자기 아기를 되게 이렇게 쓰다듬으면서 아, 하나님 이 원숭이도
그래서 기도했어요.
책,
나한테도 허락해 주십시오. 이렇게.
네네네네 그렇게 했어요.
아.
어떻게 빨리 어떻게 됐어요? 실장님 소개 안 받으실 거예요?
그러게요. 아니, 지금 실장님한테 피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step by step이잖아요, 실장님.
다.
사랑을 해서 애기 그 사람의 <laughs>
그 사랑이, 사랑이 먼저죠.
어제 저녁 요리했는데 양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아, 남편 있었으면 줄 텐데. <laughs> 그래서.
뭐요?
그 결혼정보회사에서 나이 어리고 아마 전이었을 거야.
한 번도요. 받았어요?
아니 아니 전화를.
아, 맞아.
경제력 그거를 되게 많이 생각하기도 하고.
맞아요.